애당초 날씨란 건 하늘의 기분이야. 사람의 사정 따윈 고려하지 않고 정상도 비정상도 없어. 어?
너 가출소년이지?
고용해 줄 리가 없잖냐? 우리가 만만하냐?
나 돌아가고 싶지 않아.
나 알바 잘렸대. 모처럼 도피해왔는데 계속 비만 오네.
하늘 위에는 또 다른 세계가 있단다.
어, 하늘에 기도한다고 날씨가 맑아진다니.
오늘부터 말이야.
그 여름날
세계의 형태를.
바꿔버렸다.
어,
너를 처음 만난 날 마치 길 잃은 고양이 같았지. 하지만 네가 내 삶의 의미를 찾아주어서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
어.
고마워, 호다카.
히나!
호다카!
어,
이젠 어른이 돼야 돼, 소년.
이걸로 전부 원래대로 돌아갈 거야.
다른 사람 모두에게도 이게 제일 최선이야.
나는 그저 다시 한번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단 말이야!
멈추세요! 이 자식이!
이거 나요! 신이시여, 부디, 제발, 제발! 히나!
너를 만나서 다행이야. 울지 마, 호다카.
푸른 하늘보다 난 히나가 더 좋아! 날씨 따위 어찌되든 상관없어!